저는 미중 간의 패권 경쟁이 지금은 바로 이 AI 패권 경쟁을 하고 있는 거라고 봅니다.
네, 네,
미국 입장에서는요, 명확하게 전 세계 플랫폼을 장악했죠.
예,
그러니까 데이터의 모든 주권을 지네가 갖고 있어요.
예,
이거는 엄청나게 유리한 조건입니다.
예,
전 세계 인터넷 데이터 중에요, 영어로 된 게 90%가 넘습니다.
아, 예,
그러면 생각해보면 그 엄청난 document를 기반으로 AGI를 만든다고 하면 제일 똑똑한 놈은 영어를 바탕으로 학습한 놈이 되겠죠.
예, 그렇죠.
중국도 12억 인구가 쓰잖아요.
예, 예,
근데 제한된 여건이긴 하지만 어쨌든 전 세계의 3% 정도 됩니다. 자, 미중의 대표적 전쟁이 반도체 전쟁이죠.
예,
실제로 중국은 소프트웨어나 AI의 뭐 이런 것들을 만드는 거에 있어서는 결코 뒤지지 않아요.
예, 네, 네,
데이터가 풍부하니까. 그런데 생성형 AI의 뭐 그 지금 GPT-4 같은 경우가 6천억 개의 파라미터를 갖고 연산을 하도록 하고 있다 그러는데, 그러려면 GPU를 안 쓸 수가 없습니다.
예, 네, 네,
일반적인 CPU에 비해서 GPU가 그 시스템이 생성형 AI 연산에 있어서는 100배에서 1000배 정도 빠른 걸로 알려져 있어요.
예,
그렇다면 GPU를 못 쓰는 국가에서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 수가 없다는 거죠.
없죠. 예,
예. 범용적인 AI 관련해서의 논문이나 특허는요, 중국이 미국의 거의 2배입니다.
예,
더군다나 공산당 나라는 개인정보 보호나 이런 거 없죠.
예, 네,
그래서 의료 부분, 뭐 안면인식, 홍채인식 이렇게 개인정보를 포함하는 AI 관련 연구는요, 훨씬 앞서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거기서 제재할 수 있는 방법은 생성형 AI가 핵심이라면 GPU 수출을 금지하는 거죠.
예,
그래서 철저하게 GPU 수출을 지금 현재는 막고 있는 거고요.
예, 예, 예,
중국은 반대로 앞으로 최첨단 반도체의 이 자국의 어떤 역량을 강화하는데 온 힘을 쏟아붓고 있는 겁니다.
예, 그렇죠. 예,
자, 미국 입장에서 한번 볼까요? 내가 중국하고 패권 전쟁을 하는 건 분명한데, 그런데 파트너 국가는 누가 있을까요?
예, 예,
일단 생성형 AI 소프트웨어를 잘하는 나라, 미국, 중국, 우리나라입니다.
예, 예,
2005년 네이버가 하이퍼 클로버라는 걸 발표했는데 그게 세계 세 번째였어요.
예, 네,
그래서 풍부한 그 수준 높은 인력과 산업계 인프라가 있다는 거는 확실해요.
음,
두 번째, AI 반도체. 반도체는 이건 너무 명확하게 제조에 있어서 세계 3대 국가가 미국, 대만, 우리나라 이렇게 꼽힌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예, 네,
미국 입장에서 이게 결국 키다. 미래 패권의 키다. 그래서 최근에 자국 내에 반도체 생산의 설비를 갖겠다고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
예, 그렇죠. 예, 네, 네,
미국이 딴 건 몰라도 패권에 관해서는 양보가 없는 나라입니다.
그렇죠.
그죠? 그래서 그럼 중국을 견제해야 되고 동맹을 삼기에는 한국과 대만이 되게 좋은 파트너인 거죠.
예, 예, 예.
근데 미국의 입장에서 보면 엄격하게 보면 한국은 중국의 파트너일까요?
그렇죠.
미국의 파트너일까요?
예, 애매하죠.
이게 정권에 따라 왔다 갔다 한단 말이죠.
네, 네.
그리고 이걸 교묘하게 이용하는 나라가 저는 일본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예, 예, 그렇죠.
옛날부터 한 얘기, 우리가 방파제다. 예, 그러니까 중국이 패권을 간 걸 막으려면 일본을 잘 이용해라.
예, 예.
그래서 TSMC를 꼬셔서 일본에 제조공장을 짓게 만든 거라고 저는 봅니다.
공장짓게 하면, 네, 예, 예,
예, 우리가 사실은 그래서 이 굉장히 중요한 좋은 상황을 어떻게 보면 잘 활용한다 그러면 어마어마한 자본이 대한민국의 산업계에 투자될 가능성이 크죠.
음, 예, 예, 예,
또 하나가 저는 on-device AI라고 하는데요.
예, 예,
요새 그 삼성에서 뭐 이 폰 아니지만 갤럭시 S24 울트라에다가 AI를 넣었죠.
예. 네, 디지털 문명으로 대전환, AI 전환에서 한국에서 이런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지만 이런 막연한 두려움, 규제 이야기도 좀 하셨는데요.
네. 네, 네, 네.
AI 산업 발전시키면 어떤 것들이 조금 필요할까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민들이요, 디지털을 굉장히 빠르게 잘 썼죠.
예, 네, 예,
근데 특이한 게 있어요. 우버는 불법이고 에어비앤비도 불법이고 암호화폐 발행 금지하라 그러고 애들 어릴 때부터 스마트폰 쓰면 안 되고 유튜브 보면 인생 망친다 그러고 생활은 편리해졌는데 내 일자리는 없어지네.
그러니까요. 맞아요. 예,
90%의 국민은 디지털 대전환으로 좋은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변화에 의해 내 일자리가 없어진 거나 하는 두려움이 생기는 거죠.
네, 네, 예,
저는 이거를 뭐라고 표현하냐면 사회적 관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네,
질문을 바꿔서 대한민국 국민한테 1,000만 원씩을 주고, 야, 너가 투자를 해야 돼. 10년 후를 위해서. 그럼 우리나라 택시 회사에 투자할 거냐?
그렇죠.
테슬라나 <laughs> 뭐 최근에 뭐 AI 회사에 투자할.
<laughs> 네,
근데 안타깝게 그게 대한민국의 운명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렇죠.
제가 요새 AI를 습득하는 청년들의 학생들의 속도를 보면 이게 너무 격차가 나요.
음.
어른들하고.
아, 관련해서 이건 조금 다른 문제이긴 하지만 최근 라인 사태가 사회적 이슈인데요.
네.
교수님은 어떻게 좀 보시고 있고 이제
자, 라인 사태가 바로 아주 명확하게 그런 걸 보여주는 건데요.
음,
플랫폼이 없으면 생성형 AI 가질 수 없다.
음, 예,
그런 면에서 일본에서 가장 깨어있다는 손정의 손 마사요시 회장님이 저건 가져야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 아닐까. 그런 관점에서 보면 아주 명확하다는 거죠.
음, 그렇죠. 예,
생각해 보세요. 생성형 AI는 거대한 데이터 학습이 기반인데 그 데이터가 없는 나라는 더군다나 자기 국민께 없어요.
예, 예,
그럼 다 뺏기는 거죠. 알리익스프레스, 테무가 우리나라 사람들의 소비 성향과 구매 패턴, 지역별 이걸 다 알기 시작하면요.
네,
이걸 AI로 다 돌려서 대응을 하기 시작하면 경쟁력이 현저하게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플랫폼을 지키는 노력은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봅니다. 근데 제가 안타까운 게 이것도 사회적 관성이 작용하는데, 플랫폼들이 꼭 잘한다고만은 볼 수 없지만 너무 좀 배관시하는 게 있어요.
음, 예, 예,
너희는 사회적 약탈자다. 그래서 그 플랫폼이 없어지면요. 안 쓸 건가요? 다 쓴단 말이죠.
음, 그렇죠. 네,
유튜브, 넷플릭스 쓴다고 매국노 아니고요. <laughs> 알리나 테무 쓴다고 매국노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예,
결국 AI 종속이 된다는 거죠.
그렇죠.
앞으로는 그런 거는 오히려 국가적 지원이 필요한 영역이 아닐까.
음,
우리가 이 라인 사태를 어떻게 반면교사로 삼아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의 중요성, 플랫폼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숙고해 봐야 되지 않냐.
음, 예,
이게 사라지는 날 대한민국의 AI 주권도 사라진다는 걸 항상 명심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